안녕하세요. 여인수입니다. 네, 시월 삼 주차 화요일 방송. 오늘은 네, 간략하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장은 어제 제가 네, 크게 봤을 때 이중바닥을 치는 장이다. 네, 중동 불안 문제들에 대해서는 시장은 네, 잔존한 영향을 받을 수 있죠. 네, 오늘 오후에 보니까 러시아가 발의한 네, 이번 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중재 뭐 휴전안이 유엔에서 기각이 되었죠. 부결이 되었는데 그것 때문에 아마 두 시 전후에 장이 좀 흔들렸어요. 근데 되는 시에들은 물량을 다 받아안는 거예요. 이것은 전쟁 초기 양상에서 시장은 예민 반응을 불확실하니까 보이다가 네, 전반적으로 제가 어제 자세하게 알려드렸는데 미국과 중국이 주말에 전화회동 이후에 그리고 재무장관이 만난 이후에 상품 가격을 베팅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실은 원자재 동향을 보시면은 리튬도 움직이고 철강 가격도 움직이고 비트코인도 움직이고 주가도 같이 움직이죠. 다 상품이에요. 채권 가격은 이제 좀 안정감을 찾고 있어요. 주식이 상승하기에 좋은 조건이에요. 다만 업종이 뭐 한 방에 예, 지금 이제 화들짝 들고 일어나지는 않을 거예요. 순서 입각해서 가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거래 대금을 보면은 네, 여러분들이 이제 배팅 사이즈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거래 대금을 보시면서 배팅 사이즈를 결정하는 게 그게 선수들 매매 감각이에요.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거래 대금이 최근에 제가 뭐 추이를 보니까 코스피 쪽은 십조 원대 움직이다가 지금 칠, 팔조 원대로 예, 어느 정도 어, 상승 기반이 나옵니다. 소수 대형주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배팅 들어왔죠. 이제 코스닥을 보시면은 지금 아마 연말 양도세 이슈가 완전히 해소되기 전까지는 한 뭐 육조 원대에서 칠조 원, 많으면 한 팔조 원대 정도. 아직은 거래대금이 폭발하고 있지는 않죠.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코스닥은 오늘 중소형급, 미들급이나 중소형급 이슈가 있는 것들이 강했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이차전지 대표주를 생각하시는데 이게 받쳐줘야 됩니다. 이 배팅 자산이 사이즈가 커질수록 중대형이 가는 겁니다. 네, 지금 코스닥은 약간 미들급에서 라이트급 선수들이 움직이는 장이고, 코스피는 예, 제가 보기에는 오늘 뭐 삼성전자를 베팅하고 하이닉스를 베팅하듯이 지금 네, 시장은 네, 선택 소수 대형주들은 강화될 수 있어요. 다만 이제 모멘텀 대비했을 때 대형주는 좀 집약될 거예요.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가셔야 되고, 이제 시간이 연말로 가까워질수록 중대형으로 옮아가는 그런 장이 제가 나올 것 같아요. 조금 여러분 마음의 여유를 두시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차전지도 오늘 올라가다가 좀 밀리는 주가들이 좀 많았죠. 에코프로도 그렇고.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단기는 반도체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반도체는 에이치비엠 반도체 핵심 주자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그래 하루 반나절 빼다가 오늘 돌아서죠. 그래서 제가 보기엔 장은 이제 어, 등락은 있을 건데 이거 있단 말이에요. 중동 잔존한 이슈에 대한 경계가 혹시나 뭐 이란이 개입하지 않을까 뭐 이런 거 있는데 여기에 너무 예민 반응을 보이지 마시고요. 연말로 가는 장, 여러분들이 연말에서 내년 일 분기로 가는 장에서 주식을 가장 싸게 살, 매입할 수 있는 시간대가 제가 생각한 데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초순 중순장이다. 이미 뭐 이천사백 포인트 초요 팔백 초를 두들겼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이번 급락에서 저점 매수 A급 라인의 주식을 매입하신 분들은 단타 아닙니다. 네, 잘 잡아놓고 또 단기 매매해가지고 버리면 안 돼요. 다만 핵심 섹터를 한 세 개 정도는 나누셔가지고 에이비씨 등급을 두더라도 분산 투자를 좀 하십시오. 큰 이중바닥을 확인한 장이다. 상승으로 가는 여정이 맞습니다. 네, 여기에 예민 반응 보이면 바보 되는 겁니다. 설령 내일 또 흔들릴 수 있어요. 흔들린다 해서 거기에 예민 반응을 보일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보니까 상승 첫날에 외국인들이 현선물 매입이 들어왔죠. 어, 오늘 뭐 현물 매수에 들어, 오늘은 제가 시장 보니까 반도체 대표주들을 집중적으로 사들였다는 거예요. 반도체 대표주를 사는 거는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차 전지보단 valuation 매력이 있고 디램 가격이 터닝할 수 있는 네, 시간대가 가까워졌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를 저점하고 디램이 어제 상품이 돌아서 디램도 돌아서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디램도 경기주 상품이죠. 그러면 디램이 움직인다는 거는 경기주도 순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철강주도 순환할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예, 반도체만의 리그는 아니에요. 이차전지만의 리그도 아니고요. 요 시장의 색깔을 여러분들은 이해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네, 제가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차전지가 완전한 주도권을 가지는 시간 올 거예요. 예, 오늘 장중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엔비디아 공급량이 대폭 증가될 것이다. 추가 발주 확대되죠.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당분간은 지피유에 들어가는 에이아이오 반도체, 요게 에이치비엠 십이 단짜리 에이치비엠 쓰리급 반도체는 당분 올 뭐 당장은 반도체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독주라 봐야 돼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이거 맞는다지만은 이게 대량 생산까지 내년 상반기 될지 안 될지 모른다 했죠.
그래서 오늘 시장은 아침에는 네, 이차전지 중심으로 해서 일반 투자자들이 확 올라갔죠. 에코프로도 팔십칠만 원 가고 에코프로비엠도 이십오만 원대로 빨리 조기 복구하면서 가는 듯 했는데 오후로 갈수록 이 당기는 중대형은 일단은 외국인 기관들이 기존에 있는 매수가 들어와야만이 예, 기존에 있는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어, 반도체 소부장들이 기존 대장주 하면 여러분들 자세한 삼 인방이 있었을 거예요. 한미반도체. 우선 지난주 이번 주 오면서 상당히 좋았고, 오늘 오만 육천 원 저점이 확인되자 오만 구천 원 수준으로 돌려버리죠. 이수페타가 지난주 삼만 원 갔다가 이만 팔천 원대에서 소화하고 있고, 다만 대-, 기존, 기존 대장주들은 지금 아직 큰 손들이 세게 안 붙어서 조금 탄력성은 둔화되고요. 세진 않아요. 그 다음에 이오테크닉스 십육만 원 복원되고 있죠. 여기에 주성 엔지니어링도 함께 나서고 있어요. 근데 시월장은 제가 보니까 지난주 제가 디아이티라는 새로운 종목을 소개했는데, 그 뭐 하루 종일 주다가 그냥 바로 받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반도체도 잠깐 먼저 보는 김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삼성전자는 최악의 상황은 벗어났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오늘 외국인들이 한 사백만 주 쏘았습니다. 여전히 디램 부분의 실적은 꽝이에요. 하지만은 이제 디램이 회복될 거다. 리튬이 회복되듯이 디램도 회복될 거다는 기대감이 상당히 커지고 있다는 거. 네, 이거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리튬이 회복되듯이 디램도 회복될 것이라는 거. 잠시 전에 이후에 이제 리튬 가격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 이거 필요할 것 같고. 그 다음 지금 하이닉스 반도체도 보시면은 오늘 이 어두운 장 분위기 이제 돌아서는데 신고가가 났어요. 공급량이 확대된다. 가장 적게 빠졌고 오늘 외국인들은 이쪽을 먼저 선택을 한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신고가 났다는 것은 뭐냐? 일단은 시월 중순 이후에 저점 만들고 선행주자는 물론 이차전지도 등락을 주더라도 소화하고 간다 봅니다. 네, 일단은 반도체 쪽을 외국인들이 일단 뭐 큰 손들이 생각대로 가는 거죠. 자, 기존 주자 차트. 네, 이들 등락을 주더라도 시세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오테크닉스도 일 차 고점 치고 어제 오늘 아침 반나절 이틀 빼는 자리 하루 반나절 빼니까 돌아서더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반도체도 어, 신규를 접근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눌림목에 들어가셔야 돼요. 근데 디아이티는 요번에 뭐 기관들이 딱 싸잡고 붙어가지고 어제 하루 빼고 오늘 칠 점 오 퍼센트 더 붙입니다. 네, 한번 간택되면 저점에서 한 뭐, 네, 저점 대비 한 팔십에서 더블까지 나는 거예요. 간택이 되고 안 되고 이 차인 거예요.
이런 놈들은 붙어가 좀 더 가고 싶어 하죠, 지금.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 흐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지난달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다가 시월 약세장이 만나는 바람에 주가 압박을 받았던 이 프로텍은 삼성전자 향 레이저, 네, 마킹 장비, 그 다음에 네, 방열, 네, 지금 열을 없애주는 반도체 작업에 방열 장비죠. 이거 영어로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네, 이게 오늘 뭐 팔 퍼센트 강세가 나왔어요. 반도체는 결국 기다리니까 다 복원이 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요 두 놈이 상대적으로 좋았고, 신규 상장 중에 오늘 일반이 붙었는데 이런 아이엠티라는 이게 반도체 에이치비엠 장비 관련주 이것도 이런 경우 급등했죠. 급등을 따라가자는 거 아니에요. 또 마이너스 눌림목 주면은 이런 것들이 힘이 존재한다고 봐야 되겠죠. 이런 주가들이 오늘 상대적으로 양호했습니다. 주성 엔지니어링도 지금 제가 보니까 급등주는 아니에요. 하지만은 트렌드로 보면은 딱 살아있죠. 그래서 제가 이차전지 이번 급락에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도 많이 하고 준비하셨는데, 반도체도 자산에 일정 수준은 제가 조정이 나온다면은 편성을 좀 해두시면은 좋겠다. 네, 일단 외국인들의 생각은 이쪽부터 가고자 한다는 거예요. 네, 근데 반도체만의 리그는 아닐 겁니다만은 요거 보셔야 될 것 같고, 리튬 가격은 이제 리튬 가격이 이번 주 십오일 기점에서 탄산 리튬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거 한번 볼까요? 네, 차트를 보시면은 이런 변화가 나와요. 저점에 이게 달러하고 왼쪽이 위안하고 오른쪽이 달러 자산이에요. 탄산 리튬 가격으로 이만 삼천 불대 저점이 나오고 지금 예, 위안화로 십칠만 삼천 위안이 올라가고 이만 사천 불대 초반으로 회복했습니다. 근데 이거 뭐죠? 타-, 탄산 리튬 가격도 크게 이중바닥을 어제 보셨죠? 확인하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리튬 가격이 회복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메탈 가격 보면은 철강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네, 흐름이 양호해지고 있다는 거. 상품 가격이 베팅한다는 거는 이제 금, 경기 관련주들이 예, 큰 바닥에서 수급들이 모아지고 있다는 뜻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요게 장기 상승 차트죠, 그죠? 어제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리튬 가격 바닥에 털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추세 차트죠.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철강석도 움직이고, 최근에 뭐 천연가스는 전쟁 이슈 때문에 급등했었고, 어, 뭔가 상품 가격의 움직임이 하나 둘씩 나타나고 있어요. 철강석도 주간 단위로 오 점 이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근데도 오늘 포스코는 빠졌죠. 철강석이 받쳐주고 화학 스프레드가 좋아지면 엘지화학도 가요.
포스코홀딩스랑 엘지화학은 주 사업이 지금 매출에 뭐, 뭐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본업이 일단 잘 돼야 주가가 갑니다. 무조건 이차전지 전망 좋다고 가는 거 아니에요. 요거 받쳐주고 지금 에틸렌이나 프로필렌이나 예, 이런 에이비에스 수지 같은 화학주 제품이 분명히 뭔가 turnaround 할 수 있는 조짐이 보여요. 특히 오늘 중국이 오십이조 원 정도 부양책 발표했죠. 한 가지 제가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급드리는 거는 중국하고 미국하고 어제 뭔가 모종의 합의를 본 것 같다. 요건 저 내피셜입니다만은 그 이야기가 나오고 철강석, 주식, 비트코인 다 움직인다는 거야 지금. 뭐니 뭐니 해도 십오억 인구를 가지고 있는 중국이 뭔가 활성화돼야 되니까 미국은 뭔가를 줬을 거 아니에요. 무엇을 줬을까요, 여러분들? 미국은 나와봐야만 되는데 제가 어 지금 뭐 좀 들, 들, 들은 이야기로는 중국에 제일 교역하는데 가장 지금 아쉬운 게 뭐죠, 여러분들? 트럼프 때 쳐놓은 관세 장벽이죠. 관세 장벽. 관세 장벽을 없애주면은 중국 경기는 확 살아납니다. 아마 내년 대선 전까지 일시적인 해소를 할 거예요. 그러면 중국이 하마스 뒤에 뒷배경에 돈대가 지금 뭐 큰 뭐 전쟁에 준하는 소요 사태 일으킨 거 성공한 거야 지금. 대신에 수, 몇천 명이 될지 뭐 만 명이 될지 수많은 인명을 희생을 시키면서 저들의 목적을 달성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웬만하면 이거 안 들어주는데 이거 미국이 지금 대선 앞두고 좀 조용해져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 이 두 군데서 전쟁이 일어나고 미국 이거 신경 쓰기 싫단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토니 블링컨이 예, 지금 막 각국을 방문하고 지금 사우디도 들어와 있죠. 아, 사우디가 아니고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 만나고 있죠. 빨리 지금 이거 예, 미국이 확전을 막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 진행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그런 흐름을 딱 보고 나서 예, 아, 이 주식을 이제 주가도 싸졌고 사야 되고 내가 최근에 사 좀 아니면은 뭐 그 전에 사서 보유한 거 고생을 좀 시켰다면 가만히 계시면 되는 거예요. 어제 이야기한 연장선상이에요. 리튬 가격이 바닥에서 상승 기지개를 펼쳤는데 오늘 대표주는 아쉽게도 오후에 외국인기관들 배팅이 약하니까 일반인들의 조합은 모래성이죠. 올라가다가 에이 하고 두두두두둑 내려왔죠. 그럼 내일 빠지나 싶으면 다시 밑에서 감아버릴 거예요. 근데 오늘 리튬 가격 강세, 오늘 아침의 반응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퓨처엠이었죠. 네, 오늘은 뭐 차트를 보면서 간략하게 전달합니다. 에이 아닌갑다. 일단 반도체에 당기는 기세에 밀렸지. 하지만은 팔십만 원 초반 보면 또 받아칠 것 같아요. 포스코홀딩스도 아직은 약진이 아니에요.
하지만은 오십만 원 밑에서 뭐 아주 탄탄한 기반을 가지고 있죠. 사십만 원대 후반. 네, 기다려서 지금 시즌에 날 수 있고, 오늘은 양극재가 어, 장중에 한 이십육만 원까지 에코프로가 아침에 세게 갔는데 이차전지 공격 앞으로 갔으나 외국인들, 메이저들은 반도체라는 거예요. 다만 이 외국인들도 이차전지는 싸게 사고 싶어 할 거예요. 다들 고점에서 좀 밀렸다, 그죠? 단기는 예, 이 양극재 선이 오늘 좋았어요. 근데 어, 이차전지 축은 요런 이제 앞으로 어, 반응을 보는 양극재 축이 있고, 양극재와 리튬 대표주 축이 있어요. 오늘은 강세 반응보다는 고점 대비 좀 밀렸는데 추세적 대응, 지금부터 좀 차분하게 대응하세요. 네, 다만 제가 저의 전략은 이차전지 몰빵 전략은 아니에요. 이차전지 에이스들을 다수를 포진을 하는데 이번 급락에서 준비하신 분들, 다만 일정 수준은 뭐 한 여러분 전체 자산의 어 뭐 오 할 이상을 이차전지를 점유하고 나머지는 예, 지금 뭐 움직일 수 있는 섹터를 분산하셔야 돼요. 이차전지도 삼성 에스디아이 사육팔공 배터리 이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보니까 사육팔공 배터리가 지난주 제가 가르쳐 드렸는데 이게 삼화알미늄이 있고, 물론 뭐 대표주는 삼성 에스디아이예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다른 대형주보다는 그래도 양호합니다. 큰 수익은 아닌데. 그 다음에 티씨씨 스틸이죠. 아까 제가 사이즈 말씀드렸죠. 사이즈로 봤을 때는 조금 중가권을 잘 보셔야 돼요. 최근에 올라갔다고 오늘은 좀 빠져요. 근데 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제가 뭐 이야기는 드렸는데 이 사육팔공 배터리가 어디에 들어갑니까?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에 이제 장착될 건데, 여러분들 사이버 트럭에 장착되는데 사이버 트럭 뭐 하나의 전기차의 장르겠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미국 생활하신 분들이 트럭이 얼마나 픽업 트럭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수요가 있죠. 픽업 트럭의 시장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십일월 십칠일 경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이미 예약 주문을 칠백만 대 이상 받았습니다. 요게 오늘 제가 미국 리포트를 보니까요. 어떤 이야기 했는가 하면은 테슬라 향후 성장에, 물론 승용차는 그동안에 많이 팔아먹었지 중국에서. 테슬라의 앞으로 성장에 중요한 하나의 기둥축이 될 거다는 거예요. 전기차, 승용차 시장 다음에 요 하나의 기둥축으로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큰 영향, 그 중요한 사업부, 흑자를 내는 중요한 제가 사업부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사육팔공 배터리 오늘 보니까 테슬라 사이버 트럭에 이게 여러분들 그 사육팔공 배터리는 뭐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손가락만한 크기의 배터리잖아요. 사이버 트럭 한 대에 오늘 제가 나온 기사를 제가 오늘 뭐 직접 발췌 안 하고 말로 하겠습니다. 대당 천이백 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한 대당 천이백 개의 사육팔공 배터리가 장착된다는 거예요. 이거 배터리는 그럼 삼성에 따고 미국 공장에서 담당하죠. 아마 보급품은 미국 공장, 고급 모델은 한국 거를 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육팔공의 원통형 배터리 이만하다는 거예요. 지금 한 이만하겠죠. 네, 조금 더 크게 한 이 정도 된다는 거지. 이거 원통형 카바가 뭐예요? 알루미늄이라는 거예요. 알루미늄. 대당 천이백 개 든다. 그러면은 십만 대 생산하면 사육팔공 배터리 몇 개 필요하죠? 일억 이천 개가, 일억 이천 개가. 백만 대면 십이억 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시장은 작은 게 아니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일 차 강세 다음에 매물 소화되고 있는 원통형 배터리 부분에 원통형 배터리에 들어가는 알루미늄 캔 제작의 독과점, 과점 기업인 티씨지 스틸은 이번 조정은 저는 기회 같습니다. 근데 요거랑 예, 중가권에 삼아 알루미늄이 있죠. 삼아 알루미늄 일 차적으로 지금 십오만 원까지 왔어요. 근데 오늘도 제가 좀 빠지나 했는데 안 빠져. 외국인 들어오고 기관들 들어오고 이런 것들이 조정시 때 잘 봐야 될 배터리 하나의 축이라는 거는 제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만 조정시 때만 봐야 돼요. 네, 이런 거 제가 말씀드리겠고, 오늘은 실은 뭐 리튬 가격 강세, 하이드로 리튬 또 이건 회사 제가 올 봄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기 전에 이 토마토 티비에서 올 봄에 제일 위험한 주식이고 제가 매도하고 예, 리스크 관리해라고 했던 주식이 이 하이드로 리튬이에요. 정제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에코프로나 앞으로 포스코 홀딩스, 이거는 뭐냐, 가공하는 업체예요. 수산화 리튬 가공하는 거지. 탄산 리튬 받아와서. 근데 여기에 일반에게는 한 육 개월 이상 빠졌단 말이에요. 사월 달에 고점 쳤으니까 엄청나게 이 뭐야, 육만 원대까지 갔다가 요번에 만 원까지 빠졌으니까 오분의 일 토막이야. 일억이면 이천만 원도 안 돼 지금. 너무 많이 빠졌죠. 단기는 일반인들 리튬이 돌아서자 이런 쪽을 베팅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요거랑 보니까 예, 리튬 뭐 포어스 이런 주식들이 좀 움직였어요. 근데 이거는 펀더멘탈이 기인하기보다는 좀 단타성이에요.
다만 단기는 시세를 좀 더 내고 싶어하는 몸짓이라는 거예요. 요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리튬을 중소형주들이 일단은 제일 많이 빠졌으니까 리튬과 관련된 중소형주 많아요. 뭐 강원에너지도 있고, 어, 연초에, 아, 올해 일 분기에 대박 났던 지오릿 에너지도 있고, 근데 저들은 일단 워밍업 단계에서 시세가 한번 터졌다는 거. 장비주도 물론 움직여요. 네, 아직 공개 추천을 제가 하지 않을 뿐이에요. 네, 이차전지는 오늘 뒤끝발이 대표주는 좀 부족했다는 거. 네, 이게 오늘 좀 특징이었고, 하단부의 자율주행과 로봇 지금 충분히 빠졌습니다. 소수집약 상승 작동되는데 오늘 레인보우 로봇이 배팅 들어오고 있고, 이거 레인보우 로봇도 기관들이 다시 지금 공매도 쇼천한 거를 좀 환수하려고 하네요. 오늘 장중에 한 십 퍼센트 수준까지 급등했었죠. 장중에 그죠? 십 점 공일 퍼센트까지 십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저점을 다지는 바닥 공사하고 틀 준비합니다. 어제 제가 얘기했죠. 삼성전자가 이 회사와 하칙 협업해가지고 지분 투자가 이루어졌고, 하반기부터 웨어러블 로봇, 의료용 로봇부터 출시가 되고, 삼성전자 폴더블 폰 만드는 공장에 가면은 지금 이제 휴머로이드가 실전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작업자 한 명 일 년 연봉, 중견 사원 일 년 연봉 값이에요. 한 대가 일억이 넘어요, 전부. 요거는 이제 내년부터 시장 파이가 커집니다. 제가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정도의 이차전지 위치 같다, 산업 동향이 이런 이야기 드렸죠. 등락은 있을 건데 이것도 빠져나옵니다. 시차 적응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지난 구월 달에 만들어진 일 차 단위 십칠만 원, 십팔만 원 벽 이거 회복될 것 같아요. 등락을 주면서까지 한 방에는 안 갑니다. 지금 뭐 같이 함께 빠져있는 현대차 그룹의 이게 자율주행 요것도 좀 결국 따놓은 동상인데 오늘 단기는 세지 않으니까 물량이 나오죠. 이런 데서는 두려워할 게 아니고 덤비는 게 싫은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지금 차분히 네, 저가에 관심 가지고 보유하면 빛나는 시간이 찾아올 것 같아요. 네, 반드시 찾아옵니다. 바이오노제 제가 뭐를 말씀드렸죠? 펩트론 봐라 했잖아요. 오늘 여러분들 보시니까 펩트론 어떻던가요? 자빠지던가요? 실은 올 제가 여름에 펩트론은 실전 고소득을 챙겨드렸어요. 바이오니까 공개 추천 아닌데 이번 조정에서 제가 내일 조정시 발언 아침 시가가 저점이었어요. 삼만 사천 밑에 삼만 오천백 원. 요거는 패턴이 만들어졌고요. 텀시트를 받고 제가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언제요? 따라가는 겁니까? 아니죠. 또 혹시나 눌림목이 주어지면 보세요. 요거는 다, 다른 바이오와는 좀 다를 겁니다. 이거 보세요. 연기금이 지금 매수하고 있어요. 연기금이 많이 사놨죠. 한 달 내내. 사모펀드 또 많이 사놨거든요. 오늘 만주 정도 판 거예요.
투신이 들어왔죠. 뭐 좀 냄새 맡아죠. 이거는 예, 외국인들 바이오 이렇게 오랫동안 매집 안 하는데 올해 licensing out 기술 수출 가능성이 내비치고 높아졌다. 그것도 다름 아닌 비만 치료제라는 거예요. 가장 핫하잖아요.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 아마 노보노디스크랑 연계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제가 어려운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종목에 대한 디테일까지 다 말씀드립니다. 또 어려운 장을 극복하고 또 수익 나고 빛나는 시간은 찾아와요. 근데 하락장이 조금 연장되고 지속되면 막 위축되고 비관으로 바뀌고 예, 뭐 후회하고 원망하고 이런 사람들 있죠. 그런 분들은 주식시장에 역대 돈을 많이 못 벌어요. 조금 벌다가 맨날 뭐 잔머리 굴리다가 주식 못 먹습니다. 이차 전지도 단기 주도권은 지금 반도체가 있는데 인정해야 돼. 근데 이대로 이차 전지가 죽는 게 아니에요. 또 빛나는 성과가 있다는 거예요. 좀 전에 사육팔공 배터리까지 다 잘 들으셨죠? 이렇게 오늘 핵심만 이야기 드리고 조금 제가 시스템을 보완시키고 나면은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는 공개 방송도 기획하고 있다는 거. 공개 방송도 네, 기획하는 거고, 지난주에 가장 어두운 순간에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 네, 실전 고소득 행진으로 지금 열심히 다가가고 있다는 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다시 주중 방송을 준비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마무리하겠습니다.